가수 겸 방송인 이지혜가 가족여행 중 안타까운 비보를 전했습니다. 그는 비행기에서 반려견 요다가 무지개다리를 건넜다는 소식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순간을 통해 그는 자신의 슬픔을 인스타그램에 털어놨습니다. 이지혜는 최근 미국 하와이로 가족여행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여행 중 뜻밖의 슬픈 소식을 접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그의 마음은 무거워졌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눈물도 처음 보았다고 털어놓으며 가족의 아픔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반려견 요다와의 이별에 대해 깊은 애통을 느끼며 요다를 아버지와 부모님이 자식처럼 사랑으로 돌봐주셨다고 말했습니다. 요다는 항상 이지혜의 곁을 지켜준 존재로 그간의 추억이 가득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이지혜 가족에게 큰 슬픔임과 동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반려동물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반려견과의 이별은 아무에게나 쉽지 않은 일이기에 이지혜의 심정이 더 많은 이들에게 공감될 것입니다. 이지혜는 슬픈 소식을 전하며 요다를 걱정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요다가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그리움을 담아 작별 인사를 하였고 그와 함께한 소중한 기억들을 간직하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